안녕하세요, 가천 ivf 여러분, 학사님, 간사님, 벗 여러분, 그리고 탄자니아, 영국, 어우 멀리 가 있네 다들. 오늘은 사월 칠일 토요일입니다. 두라이버를 찍기 위해 나왔습니다. 아, 두라이버! 오, 두라이버! 두라이버 첫 번째 손님을 어, 모시러 가는 중입니다. 첫 번째 손님은 바로 누군지 궁금하시죠?
아, 이거 유튜브에 나오는 거냐 이거.
언제 수료했고 어, 지금 어떤 상태인지, 자대는 어디로 배치됐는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.
음. 아, 이 각도가 이상해 이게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수료, 수료 언제 했어? 수료
수료는 이월 이십삼일에 했고요.
이월 이십삼일?
네.
꽤 됐네.
아, 외발에 나오긴 나왔어. 이박 삼일 동안 나왔는데 또 그때 아팠단 말이에요.
어. 어.
그때 열 삼십팔 도까지 오르고 막.
아이고.
그래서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그냥 그 자고 이제 다음날 아침에 링거 맞고 계속 집에 있다가 이제 아, 이러면 안 되겠다. 영화를, 영화를 봐야겠다.
그냥 집에서 쉬는 거야. 그럴 때 <laughs> 뭘 자꾸 하려고 하지 마.
아, 근데 동생이랑 보기로 했어, 영화를.
어.
블랙팬서를. 그 부산이 나왔다길래 어떻게 나왔나 보려고 보러 갔는데 영화 보면서 <laughs> 누워있는데 혀, 열이 오르는 거예요 막.
아. 어.
그래서 콜라로 계속 막 뭐 열 식히고. 아, 이박 삼일도 아니었어. 일박 일 점 이 초였어.
그렇지.
네.
지금 그래서 자대는 수원?
들어가고. 네, 수원.
수원으로?
세류요.
원래 목표가 성남이었다며.
성남이었는데 성남 티오가 안 뜬 거예요 아예.
음.
그래서 제일 가까운 수원으로 왔죠.
음, 잘했네. 그래서 이번 휴가? 어제부터 나온 건가?
네, 어제부터 이제 내일까지 이박 삼일 동안 첫 휴가 나왔습니다.
내일 몇?
내일 저녁 일곱 시까지 복귀.
일곱 시까지?
딱 집에서 한 시간 걸리더라고, 정문에서.
오. 와, 개꿀이네.
그래서 어제 아, 집을 아침, 아침을 집에서 먹었어.
와.
휴가 나왔는데 아침을 집에서 먹었어.
<laughs> 아.
<laughs>
그래서 마음이 어때? 군인은 구- 어땠어?
아, 아, 훈련소는 진짜
훈련소 어땠어? 어. 훈련소.
이제 다시 시작이다.
진짜 그냥 제일 힘든 건 화생방.
화생방?
네. 화생방이 제일 힘들었고 뭔가 몸은 힘든데 진짜 하- 뭐라 다 똑같이 말하는 게 애들 똑같이 느끼는 게 하루는 빨리 가는데 나루는 잘 안 가.
음. 그치. <laughs> 다 됐네.
네.
군인 다 됐네. 우리도 맨날 하루하루는 엄청 빨리 가.
하루는 빨리 가는데 네.
근데 돌아보면 어, 막 육백 며칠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.
어, 날짜는 안 가. 아까 서- 이때 얘기했었지. 그때 뭐야 연애 와가지고 화생방 얘기.
그죠, 했었죠.
응.
네. 뭐 다시 들어간다고.
어.
아,
한 명이라도 뛰쳐나가면 제 입장이란 거야.
어우.
왜 뛰쳐나가냐고. 아, 그 잠깐 그걸 못 참아서.
아, 근데 진짜 뛰쳐나가는 애들이 꼭 있더라고.
우리 엠티, 엠티 영상 봤어?
당연히 맞죠.
처음부터 끝까지?
네.
어,
음.
오늘 아침에 보고 왔어.
어땠어? 뭐 신입생 친구들 뭐 만나는데.
응. 아까 댓글도 달았지만은 일단 성은이가 댓글을 잘 짰어요.
어. 아, 진짜 재밌었어, 성은이.
네. 그 보드게임 가지고 했더라고요. 그거를 다 할 수 있게 모든 게임을.
어, 그런 형태로. 진짜 재밌었어.
그 게임 신기하더라고. 긴장감 끼고 성경책 넘기기.
아, 와, 나 그거 진짜 한 장이 안 넘어가는 거야.
아, <laughs> 성경.
와.
<laughs> 그거 누구 아이디어야? 그거 어떻게 그걸 했대 그런 걸?
아, 진짜 웃겨. 답답해, 진짜 미친다, 그거.
그거 되게 신기했고.
음.
그, 그,
꾸준히 또 같이 있었으면 진짜 재밌게 더 잘 놀았을 텐데.
아
그니까.
애들이 앉아!
근데 그 자리, 그러니까 애들 막
앉아, 진짜.
애들 밤샜어.
장난 아닌 거예요.
잔 사람이 손에 꼽혀. 나, 범준이, 나, 나 그치?
형도 거의 안 잤어요.
한 세 시간 잤나?
음.
세 시간 반?
그리고 찬우의 빨간 맛. 아,
한,
아, 찬우가, 찬우가 또 의외의 모습이 있더라.
찬우가
뭐, 군, 뭐 훈련소 있으면서 아비에프 생각이나 이런 거 안 났어?
아 많이 났죠. 그
어떨 때 가장 많이 났어?
어.
지갑에 지갑을 들고 왔는데 지갑 사진에 우리 수련회 사진 있잖아요.
어.
그거를 음.
아,
아
음,
오,
많이 힘 많이 냈던 것 같아.
페북.
오.
아 근데 편지가 초반에 안 오더라고 아이비에프에서.
음.
뒤늦게 막 예원이랑 막 형이랑 예성이네도 성현 성현이한테도 막 막 주차하고 항상 한 예, 행군할 때 이제 막 <clears throat>
아, 인터넷? 인터넷 편지? 행군 몇 킬로 했어?
정확히 십칠 킬로미터.
십칠 킬로.
근데 막 산 넘고 이래가지고.
음, 힘들었겠네.
근데 그 똥 똥 똥칸에 있잖아요. 막 각종 꿀팁 적혀 있는 거야. 근데 그 반대로 하면 된다는 거야. 다, 다 구라야 거기 적혀져 있는 거. 하면 엿대 봐라 막 후임들 막 그런 거 적혀 있는 거야.
어.
근데 그 중에 그, 그 말 있었어요. 군장 검사 안 한다. 행군 때 짐 다 빼라.
아,
나 진짜 그 다 빼면 큰일 난 줄 알았단 말이야. 근데 또 자, 자, 남자 자존심 있잖아요.
음, 음,
그래서 다 그냥 곧이곧대 싸고 넣었어. 근데 몇 명 애들은 다 뺀 거예요. 그냥 그 말 듣고.
음.
뺐는데 진짜로 검사 안 해. 와.
그게 참 그렇게 뭔가 그 자유의 의지가 참 보여질 때는 마음에 참 이게 힘들어.
응. 맞아, 힘들어요.
아, 이걸 빼자니 내 스스로 뭔가 걸릴, 걸렸을 때 큰일 나고, 또 안 걸리면 좋지만 내 이, 어, 그런 마음 심리가.
응. 어깨가 빠질 것 같고.
차라리 그냥 다 군장 검사 다 한다고 그냥 딱 해버리면 그냥 차라리 너도 나도 다 무겁게 매니까 차라리 다 그렇게 하는데.
한다고 말은 했어요. 종이에 서 있었거든요.
음,
행군할 때 안내문이 왔단 말이에요. 너네 이렇게 준비해라. 아 근데 거기 안내문에 검사도 서 있었던 거예요.
음,
그래서 검사 하- 하겠지 그냥 했는데 진짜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막점 시간이 있어요.
음, 음,
조교들이랑 이제 친해지는 시간이 있는데 원래 군장 검사 안 하냐?
음,
니네 몰랐냐? 그래서 <laughs> 그걸 어떻게 하냐 검사를. <laughs> 아니, 성훈이 형 막 그때 형이 그랬잖아요. 휴가 나, 첫 외박 나와가지고 밥 먹어 왔잖아요.
음.
그때 막 군대 얘기 엄청 했다고 막 앞으로 걔 어떡하냐고 막 휴가 날 때마다 그런 얘기 할 것 같다고. 그래서 내 일부러 좀 말을 줄이고 있어 군대
아니야, 마음껏 해도 돼. 마음껏 해도 돼.
아니야, 해도 돼요, 해도 돼.
나도 그때 마음가짐이 좀 그때 딱 내가 그렇게 말하고 아 나도 그랬 나도 그랬을 텐데 다 그때도 나를 받아줬을 텐데 나는 내가 아직 준비가 덜 된, 내가 아직 좀 성숙하지 못하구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서.
네. 음, 음. 아, 그건 아닌 것 같아.
말해 막 말해 군대 얘기해 그거 그래야.
아니 그래서 성훈이 형이 진짜 뭐라고 얘기- 얘기를 했길래 막 그렇게 막 형이 치를 떠나.
아 근데 성원이는 너무 군부심이 너무 가득 찼잖아 걔는.
아니 뭐라 얘기했어요?
어? 너무 심해.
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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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길래 저 뭐 그때 없, 없었잖아 그 자리에.
아 그냥 뭐 뭐, 아, 뭐 최강공군 최강공군 이러면서 <laughs> 이러면서 들어왔어 그냥. 어 최강공군 최강공군 이러면서.
<laughs> 그건 좀.
아
어, 성원이 형 군대 가기 전에 군부심 부리는 거 진짜 싫어하지 않았어요, 근데?
그러니까 나 내가 뭐 군대 얘기하면 막, 막 뭐라고 욕 막 욕 욕은 안 했지만 어,
아 군필자 군필자 이러면서 막 뭐라 했잖아요.
어 그만해요 형 이러면서.
최강공군은 좀.
<laughs> 진짜 나 걔 어 그 생각하면 최강공군밖에 생각이 안 나.
아, 내가 내가 최강공군. 네, 대한민국 모든 육해 공군 해병대 장병들 응원합니다.
어.
남산 거의 십오 년 만에 오는데?
십오 년?
유치원 때 막 단체로 온 것 말고는 온 적이 없어요.
나도 한 번 유치원 때 한 번 왔을 텐데 나도.
아, 그래요?
근데 기억엔 없지.
한 번도 안 왔어요.
다행히 그렇게 커플 밭은 아니네.
그
근데 벚꽃들이 이쁘니까 이제 이렇게. 어 진짜 예쁘다.
예쁘다.
어, 벚꽃 진짜 예쁘다.
아 커플 씨.
형은 그러면은 생각 있어요?
뭐 아베?
예.
아, 아 잠깐만. <laughs> 어 잠깐만. 어 말할 뻔했어. 씨. 나는 뭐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 대로 하는 거지.
아,
음.
긍정적이다.
뭐 긍정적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.
하나님 인도심 긍정적인 거지 부정적이지 않잖아. 그러니까 긍정적이다.
씨, 하나님이 이 공동체 분인데
그래서 아베에서 만나는 것에 대해서 긍정적이다.
뭐 그건 모르지 뭐.
아.
그래서 만.
여기 우리 집 보이는 거 알아요? 여기서?
어디? 너네 집 부대잖아. 너네 집 수원이잖아, 호준아.
아.
오.
저기 명동 아니야 저기가? 저 명동인데 저기? 와, 서울 시내가 다 보이네.
어때 호준아? 군대 있다가 오랜만에 나와서
좋네요. <laughs> 결국엔 올라갑니다. <laughs> 카메라 만져가세요.
나와?
자, 사실 오늘은 두현이 형의 힐링 타임, 힐링 캠프예요. 힐링 캠프. 우리 대표일에 지친 김두현 씨를 힐링하러 왔습니다. 한 번도 주말에 집 밖으로 나가본 적이 없는. <laughs> 우리 학교 보일까요?
우리 학교?
신라호텔 있다. 신라호텔. 와, 다 보여.
우와. 오!
경기도도 보여. 경기도.